No. Into the no. Into the no.
아, 이제 힘 뺄 때는 약간 앉아서.
어머, 또 손. 잠깐의 아주 짧은 브리핑이 있어서 카메라를 켰습니다. 글쎄 쫑비가 발레를 해요. <laughs> 쫑비가 요즘 최근 들어서 발레 얘기를 하는 거예요. 발레를 하고 싶다. 그런가 보다 하고 있었는데 은구시 저 운동 갔다 왔는데 자기가 이렇게 좀 알아봤는데 문화센터에 발레 수업이 있더라. 등록을 당장 하자. <laughs> 그래서 그냥 별 고민 없이 오늘 발레를 가게 됐어요. 근데 쫑비는 몸으로 하는 거는 너무너무 좋아해서 뭐 수영, 그리고 계속 하고 싶어하는 게 태권도. 그래서 이런 건 좀 최대한 많이 해주려고 하거든요. 그러니까 수업은 지금 벌써 여기는 한두 번 했는데, 그래서 다른 친구들은 예쁜 발레복을 입고 올 거니까 <laughs> 쫑비는 그렇게까지는 못해도 그냥 집에 있는 튜트 그렇게 해서 입혀서 오늘은 가보려고 합니다. 이게 다른 문센 가는 거랑 조금 기분이 좀 달라요. 제가 아마 첫날이라 뭐 촬영 이런 건 잘 못할 것 같고. 그럼 다녀올게요.
점프! 킥! 멀리! 잘했어요. 그 다음에 보세요. 샤스, 샤스, 옳지, 옳지, 옳지. 잘했어요. 자, 우리 비타민 받은 친구는 자리 가서 하트 모양 다리, 일 번 다리 하고 기다려줘요.
어, 어, 국장님. <laughs> 예, 국장님이요. <laughs> 국장님. 아이고, 아이고, 졸려워라.
아이고 아이고 아이고.
키즈카페 노래하셔야죠. 어?
키즈카페 놀이 하자면서요.
어.
카메라 의식하지 마.
<laughs> 어? 어디 등산 모임 오셔가지고 지금. 아이고, 막걸리 한 잔 드시고. 일어나세요. 국장님. 아, 국장님. <laughs> 국장님.
쫑비 출근.
해외 가서도 받으실 수 있는 거라서 메일 남겨주시고요.
고마워요. 비록 이니셜은 그대의 이니셜을 새겼지만. 네. <laughs> 예. 오늘의 택배입니다. 서아 엄마인 소영이 언니가 보낸 건데 한번 풀어볼게요. 오늘의 메인은 바로 이 아이 발레복입니다. <laughs> 아니 제가 쫑비 이제 발레 시작했다. 이거 발레복 대체 어디서 사냐 언니한테 하소연을 했더니 언니가 서아 안 입는 게 있다고 이렇게 너무 감사하게 이거를 보내줬어요. 근데 언니가 이거 보내면서 뭐 서아 좀 작은 것들 이것저것 <laughs> 같이 좀 보낸 것 같아요. 어머나 세상에나. 오, 이것도 너무 귀엽네요. 어, 대체 발레가 뭐라고. <laughs> 아무튼 언니 고마워.
두의 매내 음악계.
우와!
어떻게 세계는
인어공주 꼬리.
저 치카요 가요 내
아, 언니 팬이에요. 자유부인입니다. 서울을 가요. 곧 곧이라게 너무 한 달 남긴 했는데 제 생일이거든요. 근데 이제 응보씨 생일 선물 뭐 갖고 싶냐 이렇게 물어보는데 캐리어를 선물로 받고 또 하나 더 조심스럽게 나 자유부인을 좀 하겠다. <laughs> 생일 선물로 내 자유를 달라. <laughs> 그래가지고 응보씨 너무 흔쾌히 음, 보내줬어요. 어, 이번에 그냥 일박 이일로 짧게 가서 제 친동생이랑 친언니 보고 오는 그런 일정이라서 막 여기저기 다니는 그런 일정은 아니에요. 사실 마침 내일 친구 생일이 있어가지고 어쨌든 너무너무 기쁜 날이라 여러분께 알려드려야 되지 않을까. 그럼 다녀올게요. 아, 서울에 가장 그리웠던 맛집 중 하나. 쿠차라. 네.
여기 맛집 맞아?
아, 맛집. 야, 이거 완전 맛집이야. 너 정신 못 차리니? 현미보리밥으로 언니 컬리플라워 할래?
응, 현미보리밥
이걸로 둘 다 주세요.
새로 생긴 거 아니야? 원래 없어?
그치, 없어?
너무 맛있겠다.
가장 그리웠던 것 중 하나예요. 잘 먹을게요. 음!
스파이시 맛있어. 스파이시 너무 맛있다. 두부 먹어볼게요. 야, 두부가 너무 괜찮다. 음.
맛있어? 뭐야, 왜 이렇게 맛있어? 음, 나 원필이야.
음, 타코 너무 오랜만이야. 이 멕시코 사람들이 타코 먹을 때 되게 멋있다. 뭔가 시크하게 딱 집고.
나는 타코가 왜 맛있다?
응?
타코가 맛있어.
지금 밥 먹고 롯데월드몰 왔어요. 오늘 그 마티아스 팝업이 있다 해서, 근데 마침 딱 저 서울 오는 거랑 일정이 겹쳐가지고 볼 수 있게 됐습니다.
때 맞춰 같아.
저기군요. 괜히 와서 동생한테 지갑만 털렸네요. 어, 목걸이 너무 마음에 든다.
지금 룩에 진짜 완전 딱이야.
어, 찰떡이었어.
또 발레를 시작했어? 봐봐, 발레복 산 거 뭐 샀어?
아, 내가 그래서 사지 않고 얻었지.
아, 누구한테?
<laughs> 친한 언니한테. 데리고 갔는데 너무 좋아하는 거야.
발레를?
어, 나는 걔가 그렇게 그 발레를 <laughs> 좋아할 줄 몰랐어.
걔 왜 클래식 좋아하고 인어공주 좋아하고.
왜? 그 춤추는 거 좋아하고.
발레를?
몰라.
그래서 서울 오니까 어때? 시골지? 부산 시골지?
부산 사람들 저항받는다, 너. 아, 그냥 너무 자연스러워.
그러니까.
아직까지 뭐 그냥 내가 부산에 그 지금 그래도 한 일 년 있었잖아. 아니, 아까도 그래서 부산에서 차를 타고 부산역 앞에 차를 대놓고 온 거거든? 차 타고 광안대교 건너는데, 아, 부산 너무 좋다. <laughs> 약간 관광객 모드로 아직도. 서울은 지금 그냥 아무 감흥이 없다. 나는 그냥 내가 자유부인이 됐다는 게 좋다.
어떤가? 그거 너무 커. 언니들 거다. 그렇지, 가자 빨리 이제.
짠! 걸스 나이트.
맛있지?
응. 진짜 냄새 안 난다.
냄새 안 나지? 한국으로 안 하니까?
음. 그래서 곱창 신선하다.
맛있지?
응.
맛있다. 맛있어. 아니, 기다린 보람이 있네.
아, 가래떡이 킥이라고요? 음! 뭐가 나올까요?
이거 아이디어다.
뭐지?
진짜로. 약간 어떠세요? 백 점 만점 몇 점이에요?
약간 백 점?
<laughs> 돌판이라 음. 빨리 안 식을 것 같아. 아, 오늘 이거 양념해 먹으니까 진짜 맛있다. 하면 안 된다 했잖아.
선생님, 일단 감사드려요.
아, 저 말해야 돼요?
네, 저의 뚜벅이를 받아주시고, 아, 커피도, 네.
네.
아, 돈도 뽑아주시고.
용돈. 뭐, 뭐 하셨어요, 서울에서?
<laughs> 진짜 한 거 없고, 언니랑 동생이랑 자매즈의 패밀리 데이를 좀 가고 싶었어.
자유부인?
걸, 걸스 나이트 같은 거.
오케이. 맛있는 거 먹었어?
그런 거 이제 쫑비랑 못 먹는 거.
어, 쫑비 데리고 오지, 너. 쫑비? 쫑비 뭐 하고 있을까? 궁금하다.
쫑비 지금 야, 지금 축구장 가 있어.
어?
우리 지금 어디 가요?
축구.
축구 보러 가지. 재밌게 보자.
응.
자, 조금 봐야지. 누가 북치는지 궁금해?
아빠, 아빠 친구가 누구야?
아, 빨간색.
어디? 어디 빠진데? 아, 너무 좋다. 왜 너무 좋다?
어, 밀어가지고 넘어졌어.
아, 아, 아.
그렇지. 그렇지, 그렇지. 그렇지, 그렇지, 그렇지. 우리 팀에 골 넣은 거야. 짝짝짝 대한민국 짝짝짝짝짝.
대한민국! 대한민국!
여기 있다. <laughs> 너무 아름다우세요.
어머, 안녕하세요, 제 친구예요.
나 이 기분이 이상해, 갑자기.
힘든 세상이 아니라 힘든 세상이지만 캡틴이 됐음을 깨닫고 또 감사해요.
도착. 집에 간다. 쫑비야. <laughs> 엄마가 뭐 가져왔어요? 엄마야. 응? 너 엄마가 더 보고 싶었어? 장난감이 더 보고 싶었어?
엄마, 장난감.
아, 쫑비야. 엄마 너무너무 보고 싶었어?
엄마 너무너무
엄마보다 이걸 더 기다린 듯 하지만 아니라고 믿겠어.